목포국제축구센터에서 만났다면 승부가 나지 않는 두 팀의 만남, 이제는 승부를 내야 할 때입니다. 2024 K3 리그 27라운드 FC 목포와 파주시민축구단의 맞대결 목포국제축구센터에서 펼쳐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조원석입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 홍윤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FC 양팀의 선발 라인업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덕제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김준성 골키퍼, 박선영, 양경모, 서승우, 최지웅, 박하빈, 이상원, 최오백, 김다원, 김희성, 전정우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으로 파주시민축구단의 선발 라인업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범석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박민성 골키퍼, 웰링턴, 김승찬, 윤철현, 신원철, 배진우, 류현준, 예병원, 정호영, 권혁찬, 한준영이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자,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의 전반전 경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에 흰색 유니폼이 파주시민축구단, 화면 오른쪽에 파란색 유니폼이 FC 목포입니다.
만남에서 1대0, 그러니까 클린시트와 승리를 모두 챙긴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번에 오른쪽으로 줬었고 가운데로 투입, 가운데서 헤더까지 기록해봤는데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몸을 던지는 헤더가 한 차례 있었습니다.
네, 전정우 선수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좀 더 좋은 체력을 갖고 있겠죠.
그렇습니다. 가운데 쪽으로 투입을 했었고 전정우가 달려가면서 헤더까지 했었던 모습. 역시나 이 볼에 대한 집념과 그리고 슈팅을 하겠다는 의지가 보였었던 방금 전의 상황이었습니다.
윤철현 선수의 이 도전이 상당히 좋게 이루어졌고요. 그러면서 김다원의 머리에 정확히 맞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가운데로 전달, 가운데서 오른발!
좋아요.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네.
맞고 굴절이 되면서 왼쪽으로 나갔었던 김다운의 슈팅이었습니다.
오늘 경기 김다원 선수가 경기 초반에 좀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역시나 이 공격에서의 에너지 레벨을 높이는데 크게 일조를 하고 있는 김다운이었고요. 아, 뒤에서 전정우가 이제 방해를 했었고 양경모가 뺏어내면서 김다운에게 전달, 김다운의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단단함을 보여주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이 수비에서의 단단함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원 오른발로 올려줬습니다. 헤더, 세컨 볼, 잡고 오른발 왼쪽으로 나갔습니다.
네. 때려야죠.
전정우의 슈팅.
네, 원터치로 마무리하는 것까지는 좋았습니다만 본인이 원하는 방향으로 슈팅이 이루어지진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원이 올려줬었고 웰링턴 머리 맞고 나온 볼이 그대로 전정우 앞에 떨어졌었고요. 오른발 발등에 걸렸는데 조금 왼쪽으로 갔습니다.
네, 이 골키퍼와 골문 사이로 때려봤던 전정우 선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람이 불고 있는 듯해 보이는데 오른발로 높게 올려줬습니다. 세컨 볼!
넘어왔어요. 오!
골대 맞고 그대로 나갔습니다. 슈팅이 어떻게든 이어졌었는데 이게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네. 오히려 약간 몸에 맞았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터치를 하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슈팅이 됐거든요.
네.
박하빈의 슈팅이 나왔습니다. 원래는 공을 잡아놓고 플레이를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공을 잡는 과정에서 좀 더 앞쪽으로 가면서 슈팅이 됐었거든요.
그런 장면들이 자주 나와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반칙은 선언되지 않고 빠르게 스로인을 가져갔었던 김승찬이었고 오른쪽에서 싸워주고 있습니다.
좋아요.
류현준 안쪽으로 파고들고 가면서 류현준 내주고 뒤쪽에서 왼발!
좋은데요. 때려야죠.
다시 한번 그대로 수비수 맞고 골문 위쪽으로 나갔습니다.
네.
자, 골킥이 선언이 됐고요. 공격수 맞고 나간 것으로 보입니다.
이 류현준 선수를 막는 과정에서 서승우 선수가 약간 절뚝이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네.
약간 여기서 좀 다리 쪽이 올라온 것으로 보입니다.
네, 서승우가 다리 쪽에 올라왔었고 류현준이 왼발로 잘 내주고 뒤쪽으로 흘러나온 볼 왼발 슈팅을 때려봤었지만 수비수 맞고 나왔고요. 정말 아쉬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었던 정호영이었습니다.
네, 류현준에게 빈 공간이 생기면서 좀 날카롭게 공격을 이어가봤던 파주시. 평소에 걸을 때 부상을 입을 때보다는 좀 더 심각한 부상을 입을 수가 있고요.
그렇습니다. 오른쪽에서 류현준 왼발로 내줬고 앞쪽 밀어줬습니다.
네, 때려야죠.
열린 공간 슈팅, 흘러나온 볼 슈팅!
네, 다시 한번.
골대 맞고 나왔어요. 이 슈팅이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한준영의 슈팅.
네, 이렇게 양팀이 한 번씩의 골대를 주고받았네요.
그렇습니다.
네.
한준영이 자기 앞쪽으로 이제 굴러온 볼을 그대로 슈팅으로 연결했었던 장면이 있었고요. 역시 이번에도 오른쪽 류현준부터 시작하면서 김승찬 그리고 권혁찬이 내주고 예병원의 슈팅 흘러나오면서 한준영이 슈팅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만 이 슈팅이 왼쪽 골포스트를 맞고 나왔습니다.
파주 입장에서는 전반전 가장 아쉬운 찬스가 지나갔고요.
그렇습니다. 전정호가 왼쪽에서부터 볼을 받고 안쪽에서 오른발 슈팅! 오른발 각도를 순식간에 만들고 슈팅을 때려봤었던 전정호였습니다.
네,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는 좀 덜 감긴 것 같습니다.
네, 빠르게 달려가면서 step over 이후에 오른발 각도 사이로 슈팅을 때려봤었는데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네. 네, 전정호 선수가 슈팅을 때린 이후에 약간 잔디 쪽을 쳐다봤어요.
줬었고요. 오른쪽 박선영, 전방에서 압박을 가져가고 있는 파주시민축구단의 한준영.
네, 오랜만에 좀 높은 위치에서 압박을 해봤던 파주였어요.
네, 압박을 통해서 볼을 끊어냈었고 정호영 들어가면서 오른발 슈팅!
때려야죠. 네.
막아냈습니다.
정말 마음 놓고 때린 공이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네요.
그렇습니다. 정호영의 슈팅은 좋은 임팩트가 있었고 그리고 발등에 제대로 걸렸었는데 김준성이 막아냈어요.
네. 슈팅 공간이 열려 있었기 때문에 정호영 선수는 슈팅을 때렸어야 했고요.
세트피스에는 어느 정도의 강점이 있다라고 계속해서 저희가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올려줬습니다. 헤더. 자, 그대로 박스 안쪽으로 투입. 몸을 던져서 수비. 심원성 걷어내야 됐었는데 슈팅!
이러면 위험해요!
오, 왼쪽으로!
네.
이 웰링턴의 슈팅은 왼쪽으로 흘렀습니다.
목포가 실수가 나오면서 상대에게 정말 위협적인 찬스를 내줬거든요.
그렇습니다.
아, 웰링턴, 네.
웰링턴의 헤더 그리고 처리를 하는 과정에서 심원성이 제대로 처리를 하지 못했고 이거를 웰링턴이 볼을 뺏어서 슈팅을 때려봤었는데 살짝 왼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자, 웰링턴의 슈팅과 함께 주심의 휘슬이 울렸었고요. 결국에는 이렇게 전반전은 0대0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좀 어떤 단장님이 만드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됐었는데.
그렇습니다. 얼굴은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어떤 분이 만드신지.
네.
근데 그분이 응원 단장인 줄 알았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 후반전 경기가 출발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도 패스미스가 발생하면서 FC 목포가 공을 일고 왼발!
열렸어요!
오른쪽으로!
아, 이 슈팅 강력한 슈팅이 한 차례 나왔습니다.
네, 박하빈 선수가 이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역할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는데 후반전 초반부터 슈팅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박하빈의 왼발이 한 차례 빛이 났었는데 오른쪽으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역시나 이 박하빈 선수의 득점력은 워낙 좋으니까요.
끊어주는 장면이 한 차례 있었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길게 웰링턴이 끊어내는 장면에서 여기서는 박하빈의 볼을 차지했고 앞쪽으로 전달 잘 돌아섰습니다.
네.
김다원이 뒤쪽으로 패스, 그렇지만 끊겼습니다.
이러면 역습으로 갈 수 있는 파주예요.
그렇습니다. 한 번의 역습으로 이어가고 있고요. 오른쪽 공간에서 안쪽으로 좁혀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왼발은 오른쪽, 오른발 패스 그대로 슈팅, 수비가 막아 세웠습니다.
올라왔어요. 그리고 네.
정말 좋은 수비를 보여줬었던 장면이 한 차례 나왔었고요. 슈팅까지 정호영이 이어가려고 했습니다만 슈팅을 하지 못하게 FC 목포의 수비가 막아냈습니다.
네, 배진우의 크로스를 정호영이 좀 받고 때리고자 했는데 먼저 수비가 나타나면서 공격까지 이어지지 못했어요.
네.
목포는 또 코리아컵 2라운드로 직행할 수 있는 순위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석점은 좀 아쉬울 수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승점 1점은 아쉬울 수 있어요.
석점을 얻어야 되는 상황. 루카스 왼쪽으로 보내줬습니다.
열렸어요.
왼발로 전달 슈팅!
아하!
왼발로 김호웅의 패스가 가운데로 정확하게 연결이 됐었는데 마무리가 정확하게 되지 못했습니다.
네, 이게 류현준이 정확하게 때리지 못하네요.
그렇습니다. 루카스가 들어가면서 왼쪽에 달려가는 김호웅에게 연결, 그리고 김호웅이 슈팅 대신에 패스를 선택을 했었는데 류현준의 슈팅이 빗맞으면서 오른쪽으로 빗나갔습니다. 완벽하게 만들었었던 파주시민축구단의 공격이었는데,
아, 네. 루카스 김호웅, 류현준으로 이어지는 완벽한 찬스였거든요.
자, 공을 이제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파주시민축구단이 이제는 서서히 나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끊어냈습니다.
네.
임대준 끊어내면서 직접 몰고 갔고 왼쪽으로, 왼쪽 박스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왼쪽에 동료 있어요.
김다원 슈팅!
김다원이죠.
골! 김다원! 역시나 FC 목포의 해결사입니다.
아쉬움을 떨쳐내는 김다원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네, 역시 FC 목포에서 에이스다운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김다원이고 작년에 여름 이적 시장에 합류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역시나 올해도 중요할 때 한 건 해줬습니다.
아, 김다원 선수가 약간 좀 눈물을 보이는 듯한 장면이 나왔는데.
네.
네.
자, 이렇게 리그에서 네 번째 득점을 기록했었던 김다원. 아, 정말 김다원의 움직임이 좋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임대준이 밀어줬었고 퍼스트 터치를 하고 드리블을 돌파하는 장면에서 볼이 딱 발에 붙으면서 슈팅하기 좋은 위치에서 왼발 슈팅을 때려 보냈습니다.
네.
그러면서 득점까지 기록, 울부짖는 김다원이었습니다.
네, 김다원도 최근에 좀 어려운 점이 있었기 때문에 네, 그런 것들을 좀 표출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김다운 앞쪽으로 붙여줬습니다. 헤더. 네, 박민성 골키퍼 머리 맞고 뒤쪽으로 흘러갔습니다. 자, 이렇게 주심 휘슬과 함께 양팀의 치열했던 전후반 90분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최종 스코어 1대0 FC 목포가 파주시민축구단을 상대로 승점 석점을 챙겨가겠습니다.
네.